담배 들고 가도 되려나?
괜찮아. 담뱃불만 잘 끄면 돼.
쓰레기들을 태워도 되려나?
괜찮아. 주변에 아무것도 없잖아. 그냥 태워버려도 돼.
가스버너 챙겨가도 되려나?
괜찮아. 캠핑 전문가잖아. 불 조절만 잘하면 돼.
경북 지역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.
경북 산불 피해가 계속 늘고
안 돼! 경북 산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았는데 같은 일이 일어나선 안 되지. 사람들을 지켜야 해.
화마에게 홀리지 마. 산불 신고 119. 입산할 땐 화기 안 돼. 라이터 성냥도 위험해. 논밭에서 소각 금지. 꺼진 불도 다시 보자. 우리 함께 지켜내자. 푸른 경산.
고마워. 우리 함께하면 이길 수 있어. 우리가 함께 지켜낸 푸른 경산. 모두 고마워.